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시청자 참여 코너 어제의 청년, 오늘을 이야기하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연이 하도 안 들어와서 코너를 폐지할까도 생각해 봤는데 주변 이야기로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변 지인의 사연인데요. 아들이 아빠의 사연을 보내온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네 아버지들도 다 꿈이 있었는데 사느라 바빠 잊고 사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이런 어릴 적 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의미가 있을 것 같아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연을 전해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스물여덟 살 회사원 이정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 아빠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요. 우리 아빠는 올해 오십오 세이신데 젊었을 때 정말 노래를 좋아하셨어요. 고등학교 때는 밴드도 하시고 동네 행사만 있으면 항상 무대에 올라가서 노래를 부르셨대요. 할머니 말로는 그때 아빠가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십 대 초반에 엄마랑 결혼하시고 저를 낳으시면서 모든 게 바뀌었어요. 생계를 위해 공장에 취직하셨고 삼 년 뒤에는 동생까지 태어났죠. 아빠는 저희 남매를 키우기 위해 밤낮 없이 일하셨어요. 야근, 특근은 기본이고 주말에는 아르바이트까지 하시면서요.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어요. 저와 동생이 대학도 졸업하고 직장도 구하고 이제야 아빠가 좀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됐는데요. 며칠 전에 아빠 방을 정리해드리다가 오래된 노트를 발견했어요. 스무 대 때 직접 쓰신 노래 가사들이 빼곡히 적혀 있더라고요. 언젠간 무대에서 내 노래를 사람들 앞에서 마음을 전하고 싶어. 이런 글들을 보면서 눈물이 났어요. 아빠는 지금도 혼자 계실 때 작은 소리로 노래를 부르세요. 설거지 하실 때도, 티비 볼 때도. 그런 아빠를 보면 마음이 아파요. 평생 저희를 위해 꿈을 포기하고 살아오신 우리 아빠, 이제라도 아빠의 꿈을 응원해드리고 싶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빠를 위한 노래로 아빠의 마음에 용기를 전해주세요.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늦지 않았어요. 어떻습니까? 훈훈한 부자간의 사랑이 느껴지네요. 저희 어제의 청년들 티비에서 정근 씨 아빠를 위한 노래를 만들어 들려드립니다. 늦지 않았어요, 아빠. 들어보시죠.
스무 살 꽃다운 나이에 기타를 품고 꿈꿨죠. 무대 위에서 노래하며 사람들과 마음 나누는 길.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 위해 공장으로 향했네요. 삼십 년간 묵묵히 걸어온 우리 아빠의 그 발걸음 늦지 않았어요 아빠. 이제 시작해도 돼요. 그동안 참아왔던 꿈들을 활짝 펼쳐보세요. 늦지 않았어요 아빠. 우리가 응원할게요. 무대 위에서는 그날까지 함께 걸어갈게요. 낡은 노트 속 가사들이 아직도 살아 숨쉬네요. 언젠간 무대에서 내 노래를 적어놨던 그 마음처럼 설거지하며 흥얼거리는 그 목소리가 들려요. 아직도 꿈을 품고 계신 우리 아빠가 보여요. 늦지 않았어요 아빠. 이제 시작해도 돼요. 그동안 참아왔던 꿈들을 활짝 펼쳐보세요. 늦지 않았어요 아빠. 우리가 응원할게요. 무대 위에서는 그날까지 함께 걸어갈게요. 고마워요 아빠. 우리 위해 희생하신 그 사랑, 이제는 아빠 차례예요. 꿈을 향해 달려가세요. 늦지 않았어요 아빠. 지금이 바로 그때예요. 반짝반짝 빛이 나던 그때 그 모습으로. 늦지 않았어요 아빠. 딸이 믿고 있어요. 아빠의 노래가 세상에 울려 퍼질 그날을. 우리 아빠 화이팅.